네, 반갑습니다. dodo tube입니다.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싼타페 풀체인지가 드디어 투톤 위장막을 벗어던지고 camouflage 형태의 스티커 위장막을 두른 채 최초로 포착되었다라는 소식입니다. 캐리어 차량에 실려가는 모습의 차량인데요. 한눈에 봐도 각지고 박시한 모습을 한 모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특히나 2열의 네모난 윈도우를 보면 이전 싼타페 풀체인지 실내에서 바라봤던 윈도우 창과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밖에서 봐도 개방감이 장난이 아닌데요. 그런데 분명 최근에 알려진 싼타페 풀체인지의 제원은 4830mm라고 알려져 있죠. 두터운 위장막을 벗어던진 이 테스트 차량의 크기는 왜 이리 커 보이는 것일까요? 4995mm의 팰리세이드보다 더 훨씬 커 보이는 느낌입니다. 육안상으로는 5m가 넘는 익스플로러 덩치는 되어 보이는데요. 이게 말로만 듣던 디자인의 힘일까요? 오히려 두터운 위장막을 두르고 있을 때보다 덩치감이 더 있어 보이네요. 정말 이 테스트 차량만 봤을 때는 4830mm의 전장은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싼타페 풀체인지를 기다렸던 분들에게는 이 덩치감은 놓치지 않고 싶은 부분일 텐데요. 설령 4830mm의 전장이 맞다 해도 실물은 그 이상으로 보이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 말이죠. 덩치뿐만 아니라 이 싼타페 풀체인지 테스트 차량에서 보여지는 모든 것이 다 큰데요. 휠도 21인치 이상은 되어 보입니다. 블랙 휠로 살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보아 최상위 트림의 전용 휠로 보여지기도 합니다. 이전에 보여드렸던 이 휠은 하이브리드 전용 휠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죠. 윈도우 중에서는 1열과 3열 윈도우는 그렇다 해도 2열 윈도우는 거의 밴 수준의 윈도우 사이즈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도어 핸들 역시 멀리서 봐도 한눈에 들어올 정도로 사이즈가 커 보이죠. roof rack의 길이감도 상당합니다. 거의 일직선으로 정말 시원시원하게 뻗어져 있네요. 또 다른 각도에서의 모습인데요. 와, 이 덩치감은 뭘까요? 사진을 보는 내내 웃음이 나올 정도로 측면에서 뿐만 아니라 이 각도에서 봐도 길이감이 장난이 아닌데요. 싼타페 풀체인지가 정말 작정하고 나온 게 맞다라고 느껴집니다. 전면 그릴 쪽도 살짝 보이는데요. 역시 궁금했던 가로로 길게 이어지는 seamless horizon lamp가 그릴 사이를 가로질러서 보이고 있죠. 이번 위장막이 벗겨진 싼타페 풀체인지의 모습은 많은 것을 시사하는 것 같습니다. 같은 경쟁 모델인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와 정말 제대로 붙어볼 만한 실루엣이다. 한 체급 위인 팰리세이드와 견주어도 전혀 꿀릴 일 없을 만한 모습으로 팰리세이드와 싼타페를 두고 고민하는 소비자들도 늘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드는 것 같네요. 이번 싼타페 MX5는 싼타페의 옛 명성을 되찾아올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싼타페 풀체인지가 최초로 두터운 위장막을 벗어던지고 그 위용을 제대로 보여준 모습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dodo tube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